살찌는 습관들이 있다. 이 글에서 살찌는 아침 습관에 대해 설명한다. 비만이나 과체중을 막기 위해서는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다음에서 소개하는 아침 습관을 따르며 필요에 따라 적절한 운동을 해야 한다. 기본적으로 과도한 지방을 제거하는 역할을 하는 신진대사와 호르몬 활동에 관한 것들이다. 하지만 이런 건강한 습관을 유지해도 효과가 없는 경우도 있다. 오히려 살이 더 찌는 것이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살이 찌는 걸까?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을 고민하게 되고 좌절감도 들 것이다. 우리는 나쁜 습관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데 사실 살이 찌는 요인이 되는 것들이 있다. 늘 의식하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사실 잘못된 습관으로 인해 이상적인 체중이 되기 어려울 수 있다. 어떤 습관들이 해당되는 걸까? 아래 글을 읽고 답을 찾아보자. 살찌는 아침 습관 다섯 가지. 일. 아침 식사 거르기. 오랫동안 아침 식사를 하지 않으면 그만큼 칼로리 섭취를 줄일 수 있는 것이라고 여겨져 왔다. 하지만 이제 그 신화는 깨졌다. 사실 하루 중 가장 먼저 먹는 아침 식사는 제대로 된 신진대사를 위해서 꼭 필요하다. 아침 식사를 하지 않는 사람들은 영양학적 가치가 낮은 음식을 아침 식사 대신 먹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되면 살이 찐다. 아침 식사는 하루 중 중요한 식사로 결코 커피나 쿠키로 대신해서는 안 된다. 탄수화물, 섬유질, 아미노산이 함유된 음식을 챙겨 먹도록 한다. 우리가 하루 동안 섭취해야 하는 칼로리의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칼로리 음식을 먹도록 한다. 이. 늦은 아침 식사. 식사는 늘 같은 시간에 하는 게 중요하다. 물론 가끔 식사 시간이 달라지는 것은 상관없지만 아침은 일어나서 조금 있다가 바로 먹는 게 좋다. 신체 장기들은 제 기능을 하기 위해 에너지를 필요로 한다. 저장되어 있다 하더라도 잠자는 동안 저장되어 있는 에너지가 감소되기 마련이다. 반면 위가 비면 위산이 분리되는 현상이 더 커지고 염증이 생길 위험도 커진다. 이런 현상을 막기 위해서는 일어나서 한 시간 이내에 아침 식사를 하는 게 좋다. 아침 식사 전에 아니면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에 레몬을 띄운 따뜻한 물이나 차 같은 건강 음료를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삼. 간식으로 가공 식품 먹기. 슈퍼에 가면 우리가 간식으로 먹을 수 있는 것들이 건강한이라는 광고, 문구와 함께 가공식품으로 많이 나온다. 물론 건강에 좋은 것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것들에는 화학 성분, 설탕 등 살이 찌는 주범이 되는 성분들이 많이 함유되어 있다. 영양학적 정보가 담긴 표를 보면 칼로리가 꽤 높고 지방 함량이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가공식품 대신 과일이나 채소, 천연 요거트 같은 천연식품을 먹도록 하자. 말린 과일을 먹거나 크림이나 아이스크림을 넣지 않고 스무디를 집에서 만들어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사. 너무 많이 자기. 이천십사 년에 어떤 학술지에 게재된 연구는 열 시간 이상 자는 사람들은 살 빼기 더 어렵다는 연구 결과를 밝혔다. 아무런 방해를 받지 않고 하루에 칠, 아홉 시간 동안 자는 게 가장 이상적이다.
오. 물 마시지 않기. 아무 관련 없이 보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 아침에 물 마시는 습관은 신진대사를 최적 상태로 촉진시켜준다. 물을 조금 마시거나 물을 전혀 마시지 않으면 우리 몸이 지방을 소모하고 제거하는 속도가 더 늦어진다. 아침에 일어나 미지근한 온도의 물에 레몬을 타 마시며 하루를 시작하자. 이것 대신 차에 꿀을 넣어 마셔도 된다. 아침 식사 후 오전 중에 삼, 사 잔의 물을 마시는 게 좋다. 그래서 소개한 습관을 무심코 유지하고 있었던 것은 아닌가? 그렇다면 다른 시간에 건강한 습관으로 생활해도 살이 찔 수 있다. 이제 실수를 바로 잡자. 아침은 신, 진대사를 촉진시킬 수 있는 시간임을 기억하고 아침 시간을 잘 활용해보자.